매주 금요일 흥미로운 찬양 이야기와 함께 더 깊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죠. 찬양사랑방 이어갑니다. 오늘도 최고의 듀오 모셨어요. 용세와 창주, 이제는 묵은지와 겉절입니다. <laughs> 변용세 목사님, 이창주 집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묵은지 변용세 목사입니다.
네.
<laughs>
이게 해야 되는 거죠?
네, 하셔야죠.
네, 겉절이 창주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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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겉절이 하니까 약간 그 메인이 아니라 약간 아웃사이드 느낌이 들어요.
와, 네.
에이.
겉절이,
아, 예.
아, 쩌리.
겉에서 노는 사람, 이런 느낌인데.
어, 어.
아니죠, 아니죠. 그 fresh함이 있잖아요.
Fresh.
예.
네.
또 영어 쓰니까 내가 혹 가네.
본래 선지자도 아웃사이드에서 그 뭐냐 이제 그 굉장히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어,
예.
그렇죠.
오.
나는 소리요.
<laughs>
<laughs> 네.
빈들에서. 어?
목사님, 오늘은요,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서, 신명나는 찬양을 준비하셨다고
네.
목사님 너무 이른 거 아닙니까?
들었어요.
한 주
아,
<laughs>
남았는데.
원래 목사님 특집이잖아요.
그렇죠.
다음 주도 하시겠죠?
벌써 빌드업을 이렇게 쭉
예.
<laughs>
다음 어떻게 알아지?
가져가시는 거예요?
야, 근데 하영진 아나운서가 그 사람의 어떤 뭔가를
부담 드리는 거예요.
마음을.
꿰뚫어 보는 투세 은사가 계시나?
그죠? 특히
<laughs>
우리 묵은지 목사님한테는 더 이렇게 투시하는 그런 마음을 읽는 법이 있는 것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잘 관찰하고
같아요.
<laughs> 아,
있습니다, 목사님.
조심해라 이런 뜻이군요.
<laughs>
<laughs> 오늘 정말 묵은지 찬양이에요. 예.
아,
이게 왜 그러냐면 국악을 들고 왔거든요.
와우!
와, 네.
국악을 들고 왔거든요.
좋네요.
예. 아마 대한민국에서 국악 찬양이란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전혀 존재감을 찾지 못하다가 그때 국악 찬양이 좀 나왔거든요.
네.
그 국악 찬양에 대해서 아예 존재감이 없었어요. 근데 이 찬양이 나오면서 그냥 폭발적으로 성도들 입에서 오르기 시작해요.
인기가.
와우.
했는데 이 곡이 나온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오.
근데 더 신기한 것은 그 이후에 이 곡을 뛰어넘는 곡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 어떤 곡이죠?
집사님, 국악하면 찬양하면 예수님이 좋은 걸 있잖아요.
네?
그거 말고 다른 곡 생각나는 곡이 있습니까?
네, 따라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없는데요?
그쵸?
네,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이게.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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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정도 이 곡이.
그래서 어떤 곡이에요? <laughs> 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네. 이 곡 진짜요.
우짭니까? 예.
교회 다니는 사람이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곡이기도 하고 또
네.
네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국악 찬양의 대표곡이랄 수 있는 찬양인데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이 곡이 만들어진 이야기가 있다고요, 목사님?
야, 이게 참 국악 찬양의 대표곡이 될 수밖에 없는 중에 하나가
네.
이 곡 말고 불려지는 곡이 없더라고요. 몇 곡이 있긴 있거든요. 불려지는 곡이 없어요. 그래서 이 곡이 그냥 대표곡 돼버린 거예요. 예, 예.
아.
근데 저희들이 이 곡을 어떻게 만들게 됐냐면, 이 곡이 늘노래 선교단의 이광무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네. 네.
그분이 만든 곡인데 시골 집회를 갔어요. 갔는데 담임 목사님이 마중을 나오잖아요. 마중을 나오면서 손을 내밀면서 이렇게 악수를 하면서 던진 말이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좋은데 웃잖아 하면서 악수를 하는 거예요.
어. 오.
근데 악수를 하는데 손을 잡아보니까 손이 이상한 거야.
음.
손가락이 하나도 없어.
아.
그러니까 알아보니까 사연을 들어보니까 이분이 한센스병 아시죠? 예,
네.
네네네.
한센병.
한센스병 이후에 예수님을 만났는데
음.
음.
그 예수님을 만난 그 한센스병 때문에 자기를 만든 어떤 신에 대한 굉장히 적대감 있는 그런 마음을
음. 그쵸.
음.
품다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 이 사람이 완전히 변화받아가지고 목사가 된 거예요.
어.
어허.
그래서 보는 사람마다 하시는 인사가 예수님이 좋은데 웃잖아.
아. 어쩌노.
예.
아.
그래가지고 그 말에 충격을 받고 돌아와서 만든 노래가 바로 이 곡이 된 거예요.
아, 예수님이 좋은 걸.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집회를 갈 때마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럼 그 지방마다 이걸 그 지방말로
사투리로.
아.
<laughs> 너무너무 재밌어요.
오.
오.
그렇네.
예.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전라도 가서 이거 전라도 말로 어떻게 예수님이 좋은데 우짠다냐.
응. 아, 웃잔다냐.
<laughs> 예, 막 이런 식으로 다
어쩐다냐.
<laughs> 오.
강원도 가서도 그러고 충청도 가서 그러는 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충청도. 뭐
어.
<laughs>
어떡해요. 뭐 이런 거네.
어.
역시 우리 창주 집사님. <laughs>
아. 근데 정말 이 가사를 보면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
이 구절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예. 네네.
음.
정말 무언가가 혹은 누군가가 너무 좋을 때 이렇게 너무 좋아서 어떡하지?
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떡하지?
네.
좋아한 무언가가 있으세요?
네네.
지금이 그런 것 같아요.
응? <laughs>
어?
드디어 우리가 영상 <laughs> 방송실로
지금요? <laughs> 아.
아.
들어왔잖아요.
야, 어떡하지?
아. <laughs>
이거 어떡하지?
<laughs> 조명도 해주시고 이제 그 기술부에서 이렇게 섬겨주시고 이러니까 이게 그냥 뭐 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대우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음.
네네.
감동입니다.
그래서
네.
음.
여기 들어오는 순간 야 정말 그런 감동이 느껴졌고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집사님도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어떤 것보다 집회 가운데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느낄 때가 있어요. 예, 집에 가서 번도 우리가 집회를 하지만 뭐 내 실력이나 내 어떤 스킬 가지고 할 때가 있거든요.
어. 음.
그런 것보다 뭔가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뭐 이 집회를 끌고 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는 예, 이끌리심 이런 거.
성령의 임재 같은 거죠.
아멘.
야, 그럴 때는 야, 이게 예수 믿는 맛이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아, 그럴 때 너무 좋으시고.
예, 예, 예.
아, 집사님은요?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집사님 또 언제 그렇게 좋으세요?
저도 이 시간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일주일에 이 시간이 저에게 힐링 시간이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이 시간에 와서 그동안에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음.
음,
찬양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rewind 해보는,
맞아요.
음.
묵상해보는 시간이라서 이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아, rewind.
네, 그리고
와.
그리고 이제 이거 마치면 저 집사님 저하고 같이 차 타고 가면서.
네, 네, 그렇지요.
<laughs>
네, 차 타고 가면서 다시 네, 네, 묵상을 하게 되는 네, 그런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모두 뛰어넘어서 예수님이 가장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자신 있게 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렇지만 방금 말씀해주신 것들, 우리 마음엔 예수님 말고도 좋은 게 너무 많잖아요. <laughs> 어쩔 수 없잖아요,
많죠.
<laughs>
맞아요.
이거는.
현실에는 그런 게 있는 것
야,
예. 좀
같아요.
우리 마음을 꿰뚫어 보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목사님? 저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그거 있잖아요. 우리 몸은 하나잖아요.
네.
몸은 하나인데 마음은 항상 두 개, 세 개가 될 때가 있어요.
맞아요.
그게
음,
맞아요.
참 쉽지 않은데 그 한 분의 고백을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오.
네.
네.
저희들이 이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를 가지고 미국에 간 적이 있어요. 미국 현지인들에게 가서 이 찬양을 하기로 하면서 징 아시죠? 징.
네.
징도 준비하고 한복을 다 준비하고 그 부산대학의 그 인간문화재 모셔다가 우리가 장구도 직접 레슨을 받고
음,
와.
가장 한국스러움을 알려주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다 준비를 했어요.
네.
근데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이 노래에 대한 번역이잖아요.
가사 전달이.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습니다. I like Jesus.
네.
어떡합니까? What shall I do?
What shall I do?
<laughs> 그 팝송 그런 거 있잖아요.
What shall I do?
<laughs> 근데 요렇게 해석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렇지.
의미가 좀 다르죠.
예, 예.
네.
어떻게 고민하는데 마침 그때 미국 워싱턴에서 그 어릴 때 가가지고 유학생으로 살던 친구가 저희 사무실에 와서 같이 좀 있었던 기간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 친구 불러가지고 물어봤거든요. 이거 어떻게 우리 그 번역을 해야 되냐니까 이 친구가 보더니만 가지고 와서 일주일을 고민해서 가져온 번역이 뭐냐면 Jesus is beautiful.
오.
요렇게 번역을 가지고 온 거예요.
딱 그게 끝이에요.
예, 예.
예수님은 아름다우시다.
예, 예.
어머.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 보니까 굉장히 기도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라고 하는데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Jesus is beautiful.
Jesus is beautiful. 오.
자기 고백을 들고 온 거예요. 와, 몸이 전율이 일어났는데 미국 가서
와.
감동이다.
물어보니까 정말 잘 되어진 번역이라면서 그래가지고
우와.
아.
제목을 그냥 Jesus is beautiful하고 전체 내용 설명하고 노래는 <laughs> 한국말로 가르쳐주고.
Is beautiful.
<laughs>
이게 반전이 있네요.
네네.
<laughs> 네.
아, 진짜 완전히 저도 어떻게 부르셨을지 궁금했거든요.
네. 네, 그렇지. 네, 맞아요.
네.
와, 근데 정말, 네.
야, 그 친구의 그 고백이 우리에게도 전달되어졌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예수님은 아름다우시다. 그 한마디로 진짜 정리가
좋은 간증이네요.
네네.
싹 되네요. 근데 목사님 중간에 또 가사를 보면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라는 가사가 나오거든요.
네. 예. 네네네.
예수님이 좋습니다. 세상 모든 것보다 비길 수 없이 좋습니다.
네.
이런 고백이 나오기 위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요?
야, 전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믿음으로 무엇을 구한다고 하잖아요.
네.
네.
믿음으로 구한다고 하지만 구해지던가요? <laughs>
어렵죠.
근데 자세히 자신의 내면을 열어보면 거기에 우리 자신의 이익이 들어있고 그 헌신을 가장한 자신의 욕망이 담겨져 있는 것을 저부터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제가 죄송한 원어를 이야기해서 너무 죄송한데 믿다란 말 있잖아요.
믿다.
예, 믿는다란 말이 그 헬라어하고 한국말에 믿다고 의미가 완전히 달라요.
네.
그걸 왜 그러냐면 헬라어에 믿는다란 말은 신실하다, 입증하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 아.
그러니까 신실한 믿음은 자신의 이익과 욕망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온전히 믿는다면 자신의 삶에서 뭔가가 입증이 되어져야 된다. 예.
아, 작은 거라도요.
예. 그래서 예수님 만난 그 자체가 이미 성공한 인생이고 완전하고 완벽한 축복 속에 들어와 있다는 확신과 감사가 선행되지 않으면 방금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가 힘들고 그냥 추상적인 고백이 아니라 신실해지는 행동이 필요하거든요.
음? 음.
예.
신실한 행동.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교회를 행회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행회.
그 행할 행자.
오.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그냥 그 속에서 예배드리면서 고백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깥으로 나와서 우리 삶 속에서 행해지는 행회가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설명해 주시는데 그냥 확 들어오더라고요.
액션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네. 예. 아, 역시 영어가 확
아.
네.
나오네. <laughs>
<laughs>
사도행전이 생각이 나네요.
오.
오.
네, Act 29.
오.
와.
할렐루야.
<laughs> 오늘 컨디션 최고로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기 영상 나오면 이 사람 좀 달라져요.
<laughs>
<laughs> 라디오하고 또 달라요.
에,
맞습니다.
예.
정말 신실한 변화, 행동하는 믿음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아멘.
맞아요.
드는데요.
예.
예수님이 좋은 걸 이 곡을 통해 목사님 청취자분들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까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나의 소중한 것이 다 떠난다 할지라도 예수님 한 분 계시면 it's okay.
아, 맞아요. It's okay.
나의 귀중한 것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주님 계시면
It's okay.
오케이.
Okay. <laughs>
<laughs> 그런 어떤 우리의 내면이 있다면 결국 우리가 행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행회. 아, 맞습니다.
아, 새로운 단어를 하나가, 네, 행회.
그런 마음으로 이 찬양 좀 들어주셨으면 thank you 하겠습니다. <laughs> 예.
행회.
네, 좋습니다.
오늘 또 하나 배워갑니다.
예.
좋습니다.
정말 신실한 변화가 우리 삶에 일어나길 바라면서 오늘 목사님이 선곡해 주신 곡 예수님이 좋은 걸 늘노래 선교단의 버전으로 듣고 오겠습니다.
어쩝니까? <laughs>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아서 저희들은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아, 네. 변용세 목사님의 선곡이죠. 예수님이 좋은 걸 듣고 왔고요. 자, 이제 집사님 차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겉절이 이창주 집사님.
네.
<laughs>
우리 목사님은 진짜 묵은지 같은 정말 그 구수하고 정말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이렇게 끄집어낸 것 같은 그런 찬양을 가져왔다면 저는 겉절이답게 네, 우리 엠지들이 또 좋아할 만하고 또 이렇게 유니크한 네, 곡을 오늘 들고 왔는데요.
아, 그쵸. 네. 아, 역시 프레시한. 네. 맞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곡은 BY 1집.
BY.
네, 내 맘의 BY,
아.
깜짝이야.
yeah, BY 1집
<laughs> 제가
네.
더
BYS잖아요. 제가 깜짝 놀랐네. <laughs>
선생님, 안 돼요.
그렇군요.
<laughs> 그거 안 돼요.
네, 그렇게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The 블라인드 스타라는 타이틀곡의 My Star라는 곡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음,
비와이의 My Star.
My Star.
음,
아, 맞아요.
네.
이분 BY 저는 처음에 골라주셨을 때 사랑방의 BY요?
네.
음,
이랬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 곡은 BY의 My Star라는 곡을 들고 왔는데, 그 BY 하면 서바이벌에 또
My Star. 네.
그쵸, 예.
그쵸.
내에서 이렇게 인기를 많이 얻었잖아요.
Show me the money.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크리스찬 힙합 래퍼로서 교회 오빠로서도 또 이렇게 부각이 많이 되고 일반 대중에게도 많이 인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 사이 그 인기를 부합한 그 내면의 그
네.
음,
모습 속에 이 크리스찬으로서의 어떤 그 본인의 정체성을 계속해서 드러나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크리스찬의 색이 잘 묻어나와 있기 때문에 또 안팎으로 크리스찬들이나 또 비크리스찬들, 넌 크리스찬들에게도 이렇게 인기를 얻고 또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부분이 공동분모가 분명히 있지 않는가
음,
맞습니다.
생각을 합니다.
네, 비와이의 My Star. 저는 처음에 너무나 대중적인 가수의 너무 대중적인 곡이 아닐까 생각했었는데 이게 가사를 생각하며 들으니까 아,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구나 감동이
음, 음, 음,
저도 들으면서 마음이 한편으로는 찔림도 너무 많았고
오더라고요.
음,
그 예수님의 마음을 또 아니까 행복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했는데요.
맞아요.
사실 이 곡의 화자는 BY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점에서 그 BY를 바라보는, 자신을 바라보는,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는, 지금 듣고 있는 우리들을 바라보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이라서 그 내용 속에 이제 나와 함께 할 때는 나와 함께 언제나 나와 너와 함께 내가 갈
네.
음,
것이다. 너는 어떤 상황이든 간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나하고 있을 때 가장 빛나는 별이 돼.
음, 음,
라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아.
음,
우리가 그 사실을 바라보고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좀 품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빛나는 존재가 된다. 이런
음.
그쵸, 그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보통 랩, 힙합 하면은 세 보이고 와다다다 쏟아내고
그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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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다다다!
<laughs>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laughs> 와다다다.
<laughs> 근데 이 곡은 뭔가 힙합 이미지보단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달달한.
네, 비아이가 이 곡을 이 앨범 전체의 내용 중에 이제 담긴 가사들이 다 그렇게 되는데 표현을 그렇게 했는데 비와이의 달달한 랩 그 어떤 singing 힙합 스타일과 또
음, 음, 음,
네.
가사가 담겨 있는 예수님의 위로, 이게 정말 조합이 잘 돼서 구성이 잘 돼서 더 이렇게 sweet하게 따뜻하게
음, 음,
맞아요.
느껴지는 게 아닌가. 또 이 곡을 잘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 듣는 이로 하여금 포근함을 느끼게 되고 또 전체 조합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쵸, 그쵸.
생각보다 그죠?
그래서 더 듣게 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이게 본인이 이걸 다
네, 네.
작업을 하는 모양이군요.
작사, 작곡. 네.
네, 그 글레이라는 친구와 같이 네,
예. 예.
맞아요.
했습니다.
음악도 자기가 직접 작업을 하는.
그럼요, 그럼요.
네네. 아.
근데 이 중간에 보면 이 삶을 영화에 비유한 가사가 나와요.
그렇죠.
네. 근데 집사님께서 이 비유가 참 탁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가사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Don't worry about your way. 그리고 너의 삶은 무비.
무비.
네, 너무나 완벽해. 그게 바로 내 플랜. 이렇게 나오는데
와.
아,
네.
저는 탁월하게 느껴질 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Don't worry about your way.
첫 번째는 그러니까 영화가 이제 시작을 하고 끝이 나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의 인생도 시작을 하고 끝이 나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영화가 끝났다고 이 배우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죠?
음,
이 배우의 인생이 끝난 것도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그쵸.
다음 스텝이 영화도 있을 건데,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 정말 장기적인 우리의 인생의 플랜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한 영화처럼.
음,
근데 그 작은 한 카테고리, 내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의 30대, 20대 뭐 세대별로 나눌 수도 있고요.
음, 음,
이 삶을 살아가는데 이 삶이 내가 끝났다고 그 뒤에 삶이 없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음,
계속해서 가니까.
그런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순간이 다 됐다고 나의 인생이 끝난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거죠.
맞아요.
음.
이제 끝이다 싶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내 인생은 왜 그럴까? <laughs> 자책하기도 하고
맞아요.
네.
맞아요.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갈까라고 고민하기도 하고. 근데 그 영화가 끝나면 다음 스텝인 영화도 분명히 존재한다.
있다.
음,
그리고 더 크게 봤을 때 우리의 인생의 영화가 끝났을 때 천국이라는 새로운 영화가
음, 음,
또 펼쳐진다.
우리 눈앞에 펼쳐질 것이다.
음, 음,
네, 그 믿음에 하늘나라 천국을 바라보고 우리가
맞습니다.
음, 음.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누구일까요?
네. 주인공?
주인공?
감독?
그렇죠.
음,
감독이 중요합니다.
음, 음,
전체 플랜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감독의 머리에서 나오지 않으면 이 영화가 진행이 되지 않아요.
아,
그쵸.
그렇죠. 하나님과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비교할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음,
감독의 역할은 전체 그 영화가 잘 구성되게끔 표현되게끔 만들어 놓고 그 배우가 그 안에서 정말 출중하게 자신의 실력들을 발휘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만들어 가잖아요.
네. 네.
음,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큰 영화 틀에 우리가 들어가 있고 우리의 인생을 통해 우리의 달란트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정말 날고 정말 길 수 있도록 우리의 역량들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게 플랜을 만들어 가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목사님에서는 이제 음악을 하는 사람이니까 음악에도 트랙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 예.
전체 이 트랙이 정해져 있는데 이 트랙 한 트랙 한 트랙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음,
<gasps>
다음 트랙을 넘어갈 때 하나님의 감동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마음이 들었고, 이 가사 내용 중에도 또 나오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을 봤을 때 돈, 명예, 외모 이 기준들이 있잖아요.
와. 와.
정해진 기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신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나만을 향한 계획이죠.
나다운 거, 그리고 여러분다운 거, 이렇게 답게 만들어 오신 그 상태를 우리가 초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 이 영화라는 표현으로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영화.
네네.
맞습니다. 우리 방금 말해주신 것처럼 영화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감독, 프로듀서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엄청 중요하죠.
근데 우리에겐 최고의 감독, 최고의 프로듀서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네.
이게 또 가사가 비와이가 직접 느끼고 경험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서 그런지 가사 한 구절 한 구절 참 인상적이거든요.
그렇죠.
음.
집사님께서 또 특별히 은혜를 받으신 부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그 은혜, 가사 중에 은혜 받을 때가 여러 포인트가 있긴 한데요.
음.
첫 번째, 내가 그렇게 살아내고 있을 때,
음.
이게 내 삶이다 싶을 때.
내 삶일다 싶을 때. 예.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내가 이렇게 살아내지 못하고 있을 때. <laughs> 예. 거기서 오는 또 하나님 주신 감동이 있는데, 가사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걱정 마, 넌 자랑스러운 어제를 살았고, 걱정 마, 넌 후회 없는 내일을 만들 걸.
와.
음.
보이는 대로 살지 말고 살리는 대로 바라보길. 내 처음 모습 그대로.
처음 모습 그대로.
음.
하나님 나를 처음 어떻게 만드셨을까로부터 시작이 됐고요.
음.
그렇다면 나는 자랑스러운 어제를 살았나? 하나님 보시기에 내 스스로에게, 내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내 공동체에게 라는 묵상을 했고, 그리고 나는 후회 없는 내일을 살아갈 수 있을까?
네.
라는 또 고민도 했었거든요. 근데 돌아보니까 그렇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laughs> 저에게 창주야 라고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상당히 찔림도 있고 또 감동도 있는 그런 내용이어서 상당히 묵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걱정했던 어제,
음.
맞아요.
그렇죠. 걱정하는 내일, 후회도 많은 내일.
후회도 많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우리 살아가는 이 현대 크리스찬들에게 이 가사에 담긴 내용처럼 정말 자랑스러운 어제가 되어야 되고 또 후회 없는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보이는 것만 따라가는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정말 믿음의 눈을 뜨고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청취자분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묵상을 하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사가 확 들어왔습니다.
아멘입니다.
네.
와, 이 곡 제목이 My Star, 나의 스타, 나의 별이잖아요.
맛있다. 그렇죠. 맞습니다.
나를 이렇게 빛나는 별이라고 불러주시고 함께 걸어가 주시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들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곡을 통해 집사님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까요?
네, 창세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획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를 빛나는 별, 나의 별이라고 얘기해 주시잖아요. 용세별?
효진별?
아멘.
창주별? 별별?
<laughs>
별별 소리 다 하네.
너무 귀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니까요.
그죠? 제가 저번에 날빛이라고 얘기했죠.
예, 예.
맞아요.
네, 그 날빛은 누가 비춰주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할 때 가장 우리는 빛나는 별이 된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더 묵상해 봤으면 좋겠고, 지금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과 동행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빛나는 별로 살아내시기를, 또 이겨내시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화이팅. 예.
화이팅입니다. 정말 이 곡 제목 그대로 나를 별이라고 불러주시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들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BY의 My Star 띄워드리면서 두 분 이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시작 딱 태초 전 그때부터 넌 나의 목적. You're the one. 넌 향기로워. 함께하는 건 나의 소원. 널 위해서 준비한 게 많아. 지금 그 축복 그 중 안에 하나. 너도 알잖아. 넌 너무 특별한 걸. 재능과 부명예 때문이 아냐. 절대 그게 널 만들어주지 않아. 너의 흥과 성이 나에겐 의미가 있을까? 내겐 중요해 오직 너의 이름만. 너의 환경이 널 설명할 수는 없어 절대. 상상 이상의 귀함을 지닌 네 형태. 난 언제나 축복해 발걸음과 선택. 난 단 한 번도 네 곁을 떠난 적이 없지. Hello blind star, Hello blind star. 지금 넌 내가 안 보이니? Hello blind star, Hello blind star. 나 그대로 널 위해 살아가네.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 Oh, eh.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 네 모습 그대로. Don't worry about your way. 너의 삶이란 무비 너무나 완벽해. 그게 바로 내 플랜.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내일을 보지마. 보이지 않아도 돼. 원래 너처럼 믿어. 넌 나와 함께 할 때 가장 빛나기에 다른 것이 널 빛나게 할 수 없어. 세상이 일시적인 눈부심에 대체 왜 너 자신을 가려가는 거야. 점점 입지도 꾸미지도 않는 저 길의 꽃들. 누군가 만든 눈에 보이는 화려한 모든 것에 비할 수 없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왜냐면 저 꽃은 원래 그대로의 모습. 잠깐 동안의 박수, 잠깐 동안의 환호는 널 빛나는 별로 만들지 못하고 너가 원래 있었던 거기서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너는 너로서 가장 빛나지. 걱정 마, 넌 자랑스러운 어제를 살았고 걱정 마, 넌 후회 없는 내일을 만들걸. 보이는 대로 살지 말고 살려는 대로 바라보긴 네 처음 모습 그대로. Yeah. Hello my star, hello my star. 지금 넌 내가 보이니? Hello my star, hello my star. 나 그대로 널 위해 살아가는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 Oh, yeah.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 네 모습 그대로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 Oh, yeah. 보이지 않아도 돼, 나를 믿어. 네 모습 그대로.